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가슴 평생 주치의 UBA성형외과 원장 박성철입니다. 어, 뉴스에서 대리수술, 의료사고 소식을 접한 환자분들께서 어, 수술을 앞두고 많이 불안해하십니다. 그래서 저희 유비에이는 환자가 수술을 받는 실황을 보호자께서 병실에서 편안한 자세로 태블릿 피씨로 시청할 수 있도록 실시간 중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보호자분께서 수술을 직접 도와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수술을 내 가족이 감시하고 있다면 수술실 들어가는 환자분은 한결 안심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중에서 실시간 수술 중계 서비스를 볼 수 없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번 어머니, 이 번 남편, 삼 번 언니, 사 번 남자친구. 정답은 사 번 남자친구입니다. 왜냐하면 가슴 성형은 여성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보호받아야 할 프라이버시입니다. 하지만 남자친구는 남편이 될 수도 있지만 남이 될 수도 있고 또 놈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헤어지게 되어 야, 너 언제 어디서 가슴 성형한 거 다 퍼뜨릴 거야 라고 한다면 아, 여러분 끔찍하겠죠. 자, 그럼 가족분께서 실시간 중계 서비스를 보기 위하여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수술 전에 환자분께서 나의 수술 장면을 이 사람이 시청하는 것을 허락합니다 라는 동의서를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환자분께는 번거로우시겠지만은 환자의 소중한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제가 보면은요, 보통 남편분들께서는 아, 처음에는 수술을 좀 보시다가 중간에 오락하시거나 티비를 보시거나 아니면 외부로 외출을 하세요. 하지만 어머니는 다릅니다. 수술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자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수술을 모니터링 하십니다. 제가 수술 마치고 물어봐요. 어머니, 수술 보실 때 무섭지 않으세요? 그래도 딸이니까 무서워도 봐야지 라고 하세요. 역시 우리 어머니의 힘과 사랑은 대단합니다. 저희 유비에는 수술 과정을 투명하게 보여드리며 여러분께서 안심하고 안전하게 수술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박성철입니다. 더 많은 가슴 성형 정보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저희 UBA 홈페이지와 블로그, 공식 카페를 통해 더 많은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UBA성형외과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